충남에 눈 예보가 있고요. 설 당일인 화요일까지 수도권과 충청권, 전라권에 꽤 많은 눈이 쌓일 수 있겠습니다. 지금 서울의 기온 영하 일 점 삼 도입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 이어서 이 시각 교통정보입니다. 케이비에스 교통정보센터의 이현수입니다.
네, 무탈한 설 연휴 보내고 계신가요? 서울 시내 거의 막히지 않고 운행 가능합니다.
외부와 접촉이 차단이 되는 거죠. 그리고 외부에서도 이 폐쇄 루트에는 들어서 이제 확진자가 생기면 어떡하냐.
그죠. 그 안에서 좀 되는 거죠.
그 안에서 때문에.
한남에서 서초 사 킬로미터, 신갈분기점에서 수원 부근 이 킬로미터, 옥산 휴게소에서 남.
음. 은유 이리 와. 은유 우유 먹자.
계속 열흘에. 응? 계속 열흘에.
이제 돌아가.
까마귀 아니야, 여보?
까마귀 아니야?
내가
까마귀야. 고깃집 같아.
음.
아, 너무, 너 한 줄 너무 태운다.
한 개 벗어 먹으면 되겠다.
엄마, 우리 거기도 이렇게 맛있을까? 집에서 해 먹으면?
몰라, 삼촌은 더 맛있는 걸 잘 사더만.
아, 요거요, 흑돼지.
아, 정화가 봐.
아니 아니요. 네. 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요. 괜찮아.
어머, 송아지다.
음, 무,
왜 안 울지? 은유야, 소 어딨어?
매, 무, 무, 무.
다 쳐다보고 있어. 은유도 주려고?
먹어요.
먹으렴.
어, 가까이.
가까이 줘.
어? 쟤 화났나 봐.
옳지, 잘했어.
화났나 봐, 이모.
여운아, 너 진짜 용감하다.
나도 어렸을 때 겁도, 겁이 많았는데.
응. 정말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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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렇게 가까이? 어머, 어머, 여운아, 여운아.
근데 언제, 어, 안 똑같는데 가서, 어, 여운이가 모기, 모기, 모기 물리면
<laughs> 이모 깜짝 놀랐어. 어.
아빠, 엄마.
어떡하지?
모기 물리면?
응.
여기 아파? 어, 어떡해.
엄마, 빼주세요.
이거 빼면 안 돼.
응.
여기 아야해서.
어떡해. 어떡해.
차가 너무 가까이 돼서 우리 못 가는 거야?
아픈가 봐. 응. 그러면, 응.
산책 한번 하고 올까? 그래, 좋아.
멀리 가지 마세요.
멀리 가진 말고 가까이 한 바퀴 돌고 가자.
응. 거기 퐁당 빠져.
어, 조심해.
근데, 그냥 거기 뽕 하나 유튜브 여기 들어가면 돼.
아니야!
엄마 놔둬.
이거 게임하는 거거든.
한경이랑 놀아. <laughs> 걱정하지 말고.
아, 진짜 걱정할 일은 없겠다. 잘 놀겠다.
잘 놀겠다.
아니 근데 이렇게 있는 거지. 딱 몇 시간 지나면
아, 그래. 엄마 찾기 시작하면 이제 난리 날 거다. 한 세 시간 후에 이제 엄마 안 보이면 이제 난리 난다.
아, 그래?
이제.
엄마가 있으니까 이렇게 잘. 아니 그리고 아까 차를 타도 자꾸 뒤로 하기.
한 두 숟가락 넣으면 되지 않을까? 두세 숟가락?
군만두도 구워주세요. 군만두. 군만두.
야야야, 니 할지 안 해? 안 끓일지 않아?
빨개질 정도?
넣어주세요. 군만두.
뭐 너무 너무 올라가잖아. 지금 장가서 장가다고 복수야. 정말 복수 복수라. 그러니까 네가 자사가 혼나지 맨날.
이제 먹어도 될 것 같은데, 그치?
먹자 먹자.
언니
오세요 오세요.
아니야 이거? 그걸 빼고 해라 복구야.
다시 끼우기가 뜨거워가지고.
아 그래? 대충 끼우면 되지 않나?
안 타는 건가 봐.
맞아요.
어, 그런 것도 있어? 타는데?
방염
<laughs> 타는데?
확대한다.
우와 고기 맛있겠다.
근데 고기 봐봐.
오.
된 거 같지 여보?
혼자 잘 놀아.
좋아하네. 은현이 고추장 좋아하잖아. 내가 고추장.
아 뭐야 초장이지.
초고추장.
초장이라 복수야.
이게-
초고추장이랑 초고 초, 초장이랑 다른 거라 이 복수야.
아 그런 거야?
야 뜨지 마.
아 진짜?
뭐하러 뜨냐? 안 먹을 건데 초고추장은.
초장인데?
초장이야 이게. 초고추장이 초장이다.
아니라. 멍청아 초고추장.
새콤 상큼 초고추장.
그래. 아 진짜. 돼지고기 초장에 찍어 먹으면 그래 맞
이거 맞잖아. 맞잖아.
그래?
이 복수야.
맞는 거라. 아니야 저기 막 그릇 많은데 자기야. 저기.
뭐 뭐 뭐 주라고?
저거 저거.
은호 꼬지. 은호 꼬지. 꼬지. 아. 용. 오기. 아.
안 먹을.
떡 줄까 떡?
다 먹을 거야?
은호 떡 먹을까? 뭐 도청 어디지?
이거 하면 안 뜨거워?
와. 장난 아닌데?